예, 지금 이제 7시 30분이 다 돼갑니다. 저는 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늘막 타프는 제거하고 잘 때 이제 물건들 텐트 안에 다 집어넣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고정 요거까지 했습니다. 여기 생각보다 단단해 가지고 요거 하면은 거의 뭐 바람 부는 데는 거의 뭐 지장이 없다고. 타프는 좀 많이 펄럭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했고, 이제 뭐 특별히 여기 왔을 때부터 모기장을 쳐놨기 때문에 벌레는 뭐 텐트 안에는 없을 거고, 영화도 뭐 조금 느껴보고. 그래서 지금 뭐 해지기 전이기 때문에 제일 좋습니다. 지금 제일 아름다운 풍경이에요. 이제는 확실히 내일부터는 비가 안 올 건지 확실히 좀 지금 앞에 두 분은 동네 분 같아. 약간 뭐 멀리서 놀러 오신 분 아니고, 요즘에는 뭐 차박 많이 하시니까 차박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런 데는 바로 뭐 캠핑카 아니면은 뭐 스타렉스 이런 데서 다 차박하고. 저는 뭐 개인적으로 차박보다는 텐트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차박은 조금 좀 아무래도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. 하늘, 아름다운 하늘, 해가 져가지고 이제 햇빛이 조금 그 여유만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. 오늘은 확실히 주중이 좋은 것이 사람이 그래도 많이 없다는 거. 주중이 참 좋은 게 참. 지금은 여름이고 하니까 봄이나 가을에는 주말 아니면 사람이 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있는 사람들도 저처럼 휴가 기간에 이제 좀 비도 오고 해가지고 다른 데 가기 좀 그렇고 해가지고 뭐 휴가 기간에도 집에만 있기도 그래가지고 나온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
그래서 뭐 휴가 기간 그렇게 나온 사람을 제외하고는 우리 사람이 그래 많이 없고, 웬만큼 사람이 많이 없어도 있어도 하도 여기는 넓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사람을 수용할 만한 그 넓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. 어우, 야, 여기는 왜 나무가 있으니까 바람도 덜 부네. 제가 뭐 텐트가 저기 있으니까 사실 멀리는 가서 뭐 보고 하는 건 못하고, 제가 보니 여기는 뭐 차 타고 오면서 보니까 뭐 저기 댐에다가 물 있고, 댐 위에는 물 뭐 그대로 있고, 그리고 거기서 수력 발전 같은 거 좀 하면서 그래 뭐 하고 있을 끼고, 물 조금씩 조금씩 흘러보내는 거, 그게 이제 걔네들 하는 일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아, 맞아. 하늘도 예쁘고. 확실히 그래도 참, 뭐 별건 없지만은 그래도 좀 텐트 홀로 놔둬놓고 참 자리를 뜬다는 것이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네. 마음에 걸리긴. 여기는 물놀이가 좀 가능할고 싶다. 밀양댐 밑에 저 고래마을에는 물 정말 깨끗하던데. 분위기는 밀양댐 밑하고 비슷한데 여기는 뭐 물이 그래 더럽네. 아, 다음에 한번 뭐 운문댐 아무튼 뭐 인터넷에서 핫하다는 장소는 그래도 막 다 이유가 있고, 노지치고는 뭐 최고의 장소. 운문댐 음식물 전용 수거, 잔디 보호, 화로 번호. 오케이.